아니 나 약간 좀 허세스럽게 치는데. 야마한 게 저는 일단 주 그 지역에 붙어 있잖아요.
그치.
원래 없는 없는 애들이 더 많아요.
아.
22년 8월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.
에, 뭐 그랬던 것 같은데.
예.
나 올렸었구나.
21년 8월인가?
통안창은 마장동에서밖에 안 나와.
아 이거 사진 찍어놔야겠다.
고백인 줄 알았어.
그러니까 저도.
진짜 그 일본 근데 안 시키셨어.
근데 그 깜빡하고 딴 거 나왔어.
아.
풀어놓은 게 있었는데.
신동엽 그치 그치.
나 스트레스 받을 거 없지.
시험 안 치잖아.
어, 난 이게 너무 좋아. 나 우연이한테 해줄 만큼 면허 따고 제일 좋은 게 시험 안 봐도 되는 거.
아. 형 유튜브 올라와요 이거?
응.
근데 이번에 약간 그 투자가 좀 터져가지고 그냥 이번 급을 한번 올렸어 그냥.
뭐 해운대 아이파크를 얼마에 샀다 이러는데
얘가 제일 나은 거 같아서 딴 거 막 너무 기름져가지고 딴 거는.
유튜브에 올라가는 거야?
그럼.
먼저 한번 때려줄 것 같아요.
네.
카드 다, 다 같이 나누자.
형 나눠서 할 거죠?
어.
네.